할렐루야, 축복받은 새로운 날입니다. 예, 오늘도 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주셨고 우리가 육체 안에 이 생명 가운데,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특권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될 것입니다. 예, 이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 감사하면서 마음을 활짝 열고 심령을 열고 어, 말씀을 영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아, 정말 우리 안에 예, 영이, 거듭난 영이 강건해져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교회에 가는 것은 당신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예, 요새 뭐 인터넷도 발달하고 또 실시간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나 잘 되다 보니까 아, 사람들이 예전에 정말 우리 선진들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새벽 네 시 반에 새벽교회도 가는 그런 그 교회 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약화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여전히 성경에 말하다시피 우리가 아무리 그 미디어가 발달하고 뭐 여러 가지 발달한다 하더라도 교회 가서 우리 믿는 사람끼리 모이는 일은 굉장히 우리 영적 생활에 중요한 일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서로 돌아봐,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예, 에, 그 모이기를 폐하는, 점점 모이가 폐해지는데요. 아, 그렇게 그런 어, 길을 가지 말고 마지막 날이 올수록 점점 우리가 서로 권해서 함께 만나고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교회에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교회에 가서 그분을 섬기고 경배할 필요는 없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교회에 가는 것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말씀은 교회에 가지 않는 사람들을 책망하고 그들과 같이 되지 말라고 강력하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일이 있을 때 반드시 가야겠다는 강한 부담이 당신의 심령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개인적인 훈련에 매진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당신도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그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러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그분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그들의 선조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하여 약속하셨던 그 땅은 당연히 이스라엘보다 더 힘이 센 이방 나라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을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그들의 소유, 소유로 주고 영토를 확장하고 적들에게서 그것을 보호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의 축복은 정확한 때에 지정된 경배의 장소에 있어야 한다는 앞절의 순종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예, 어, 정말 어, 이게 구약에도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어, 남자들은 세 번씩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가야 했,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멀리 흩어져 살다가도 때가 되면 반드시 그곳에 가야 되는 거죠. 그것은 아, 많은 희생을 아, 그, 어, 감수해야만 되는 일입니다. 아, 가서 여비도 들 것이고 또 찾아간다면 숙소도 있어야 될 것이고요. 아, 그리고 하던 일도 멈춰야 되고 여러 가지 집, 집을 떠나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 그것에 대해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이렇게 할 때, 에, 이것을 위주로 이렇게 지키고 살아갈 때 바로 아, 그, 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서 어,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리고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호의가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아, 우리가 기본적으로 교회 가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그뿐 아니라 아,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아, 그 세상의 꾀를 말하고 세상의 방식을 말하고 그런 틈에 우리가 살아가다가 우리가 정말 정한 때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같은 것을 믿는 사람끼리 교제하고 간증하고 이렇게 하는 삶은 삶, 이렇게 사는 삶은 자기 삶을 가장 안전한 것에 놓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예, 그래서 함께 모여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서 셀하고 함께 모이면서 뭐 그 예배드리는 그런 자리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우리 교회에 주시는 기름 부음을 통해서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영적 수준보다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또 옆 사람으로 간증을 들으며 우리가 믿음의 고향을 받을 수 있고 이런 일들은 정말 삶에 있어서 하나님 주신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그런 특권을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올 한 해 교회에 출석하며 교회 교제와 셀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당신의 우선순위가 될 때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의 손길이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임할 것입니다. 아, 예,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 정말 올해를 다른, 지난해보다 더 좋은 한 해로 만들고 싶다면 아, 만약에 셀 모임에 열심히 참석하지 않는 분이라면 그런 결단, 셀 모임에 올해는 열심히 참석해야 되겠다라는 결단하고 그런 실행하는 것만으로도 아, 하나님이 강력한 보호 손길이 삶에 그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주일날 교회에 그 출석을 잘 못하시는 분이라면 그런 결단을 한다면 주일날 내가 올해는 꼭 교회에 가서 주일은 내가 열심히 교회에 갈 것이다 라고 결단하고 실천한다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어, 정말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과 보호의 손길과 그 다음에 호의가 그 삶에 나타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주시는 그분의 말씀이 당신을 들어올리고 모든 악과 파멸과 고난과 공포를 뛰어넘어 영원히 당신을 지킬 것입니다. 당신은 이 땅의 높은 곳에서 풍요와 성령님의 지혜 안에서 걸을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악과 파멸과 고난과 공포를 어, 그 능가하는 그런 영, 그런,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리고 어, 이 땅의 높은 곳에서, 이 높은 곳이라는 말은 아, 우리가 정말 아, 그 삶의 차원이 높은 곳을 말하는 것이죠. 아, 지위가 높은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높은 곳에서 풍요와 성령님의 지혜 안에서 걸을 것입니다. 예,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 예, 시편 백삼십삼 편 보겠습니다. 백삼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예, 이것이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함께 모이는 곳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정말 흐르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예언한 것입니다. 예. 보라, 형제들이 하나 되어 함께 거하는 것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기쁜가. 그것은 마치 머리 위에 값진 향유가 수염, 곧 아론의 수염으로부터 흘러내려 그의 옷깃까지 내려가는 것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 위에 내린 같도다. 거기에서 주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로다. 예, 우리가 함께 모일 때 하나님 주신 축복을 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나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아, 그리고 이것은 정말 좋은 일이다. 형제가 함께 연합하고 모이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마치 제사장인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그, 기름, 어, 그 기름이 머리로부터 흘러내려 수염을 타고 흘러내려서 그, 그 아론의 제사장의 옷 깃을 흘러넘치는 것 같, 흘러내리는 것 같다 그랬어요. 위로부터 아래까지 흘러내리는 기름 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 위에 내린 같도다. 정말 헐몬의 이슬로 말미암아 시온산이 풍성해지는 아, 그런 아, 그 모습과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기에서 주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로다. 예, 그곳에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배에 참여하고 그 기름 부음 가운데 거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기본적인 호의가 우리 삶에 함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으로 가겠습니다. 예, 백이십이 편 일 절입니다. 사람들이 내게 말하기를 주의 전으로 들어가자 하였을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 다윗이, 우리가 아는 다윗이, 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이 예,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죠, 이것이. 그래서 올라가면서 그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예, 정말 아, 사람들이 내게 말하기를 주의 전으로 들어가자 하였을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우리가 마치 아, 현대식으로 우리가 해석한다면 교회에 오면서 기쁜 마음으로 교회하고 기대, 기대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오고 아, 성도들을 만나고 어, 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걸 기뻐하면서 어, 만나는 것을 에, 그 우리가 그릴 수 있습니다. 예, 정말 아, 그 우리가 우리가 그 교회에 모이고 셀에 모이고 어, 이렇게 하는 일들이 이렇게 다윗의 마음과 같이, 다윗이 성전에 올라갈 때 마음과 같이 기쁘고 기대하고, 예, 정말 흥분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아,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호의가 아, 정말 아, 넘치는 삶이다. 그리고 기본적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를 따라다닐 것이다 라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으로 저를 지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희 세상에서 선행을 격려하며 의의 모임을 폐하지 않습니다. 제 삶에서 아버지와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교제하고는 축복이 보여지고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가장 안전한 곳에 놓는 것, 예, 진리의 터전인, 에, 그 또 기둥인 그런 교회에 우리 자신의 교회 모임에 우리 자신을 정말 항상, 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어, 찾아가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 조정, 우리 삶을 조정하는 것, 또 결단하는 것, 이것은 우리 삶을 정말 안전한 곳에 놓는 것입니다. 예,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아, 정말 승리하시고, 어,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마음껏 나타내시는 그런 하루가, 아, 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특별히 오늘, 오늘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아, 교회 예배에 정말 기쁨으로, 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야 되는 날이라서가 아니라, 아, 기쁨으로 기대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어, 오는 그런, 아, 선택을 우리가 한다면은 우리 삶은 하나님의, 에, 나타나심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더 넘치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